자, 간접정범, 처벌되지 아니하는 자를 도구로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코를 내가 잘라 사건인데, 간접정범은 어느 행위로 인하여 처벌되지 아니한 자를 도구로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구속요건 해당성 없는 행위를 이용한다. 자, 내 코를 내가 잘라, 스스로 상해하는 거죠. 자상. 이 자상행위는 형법상 구속요건 해당성이 없습니다. 처벌되지 않는 행위죠. 그래서 피해자가 피해자 스스로 자기를 상처 입게 하는 행위, 이 자상행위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킨 애는 상해죄의 피해자 상해죄의 간접정범이 성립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사실관계를 보시면, 자, 피고인이 피해자인 여인에게 왜 나를 탈영병이라고 신고했어? 이유를 물어보고 추궁하는 거죠. 또 다른 남자와 정을 통했느냐 사실을 추궁한 거죠. 그래서 여자가 부인하니까 뒷산으로 데리고 가서 계속 추궁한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부인하니까 이 피고인이 그 남자 이름을 말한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당황해서 대답을 하지 못하고 당황하던 여인에게 소지 중인 면도칼 하나를 주면서 네가 네 코를 자르지 않을 때는 돌로써 죽인다는 등 위협을 가해서 자신의 생명의 위험을 느낀 여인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면도칼로 콧등을 길이 2.5cm 이렇게 절단한 거예요. 그래서 여인에게 전치 3개월을 요하는 상처를 입혀 안면부 불구가 되게 했다. 자, 어떤 일을 시킨 거예요? 면도칼을 주면서 내가 내 코를 잘라라 이렇게 된 거죠. 자상행위죠. 이 여인 처벌되나요? 구속요건 해당성이 없죠. 이런 여인을 도구로 이용해서 여인에게 상해를 가한 거죠. 따라서 이 피고인은 여인에 대한 상해죄, 안면 불구됐죠? 중상해죄죠. 중상해죄의 간접정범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피고인이 피해자를 협박하여 그로 하여금 자상케 한 경우에 피고인에게 상해의 결과에 대한 인식이 있고 또 그 협박의 정도가 피해자의 간접정범의 정범성의 표지죠. 의사결정의 자유를 상실케 함에 족한 것인 이상 의사지배를 했다라는 거죠. 피고인에 대해서 상해죄를 구성한다. 간접정범이 된다라는 거죠. 간접정범. 네, 마치겠습니다.